<clears throat> 자, 오늘은 와우, 어, 잡히네. 와우풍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와우 모양으로 나오는 와우의 느낌표까지 네 개로 바뀌어, 이렇게. 와우, 뭐 느낌표. 아, 근데 새벽에 캠프 빠른 시작으로 만나서 멸망전 했었지. 오, 렉 뭐야. 근데 저는 빠, 저는 빠른 시작이 좀 별로예요. 근데 ladder만 하는 게도 따로 있나? ladder만 하는 게도, ladder를 근데 요즘 많이 안 해요. 이거 와우풍 리뷰 유튜브에 올라가죠. 근데 게임하는 것보다 장사하는 걸 좋아하는 분들도 많이 있어. 특히 유튜브에 많이 있어요. 게임은, 아프리카에서는 게임을 더 좋아하고, 유튜브는, 유튜브는 근데 게임을 워낙 많이 볼 수 있으니까.
아, 저 노샵 하시면 안 돼? 어, 안 됩니다. 할 게 없어요, 노샵은. 아이고, 힝크님, 별풍선 백 점. 아, 우리 힝크님, 어, 야, 게임 끝났네. 이거, 이거, 아, 가만히 있으면 또, 기분 나쁘실 수 있으니까. 아, 우리 힝크님, 별풍선 백 점 감사합니다. 한두 저 이만큼 자러 갈, 갈게요. 아, 우리 힝크님. 힝크님이 아이디는 힘든 카지만, 크아, 그, 운영자님, 개발자님. 얼마 전에 저 선물도 받았어요. 마우스패드. 근데 장 마우스, 개발자용으로 나온. <laughs> 아, 근데 감사합니다. 우리 힝크님. 별풍선까지 너무 감사합니다. 효근이 반갑다. 이분 왠지 근데 한국 사람 아닌 것 같은데? 아, 한국 사람이네. 베트남 분인 줄. 아, 네, 우리 힝크님 감사합니다. 별풍선 너무 감사합니다. 아니, 접니다 형님. 누구염? 아, 난리법석님. 난리법석님이시네, 이분. 이제 아니, 난리법석 맞아. 이제 팔았다고 하시던데. 베트남 캠프 일 위 영상 보고 싶다. 어, 야, 근데 이거, 근데 이거, 이거 왜 이렇게 됐나, 여러분? 위치가 바뀌었는데 어떻게 바꾸냐, 이거? 어디 갔어? 오, 바뀌었다. 나이스. 와우풍 이쁘죠? 이게 크아에서 두 번째로 나온 바뀌는 풍선. 첫 번째로 나온 게 러풍일걸요? 아, 거의 쳤는데? 오늘, 오늘 유튜브 제목. 와우풍 리뷰 중. 운영자님이 와서 별풍 쏘다. 어, 지금 생방입니다.
아! 점프 뛰었는데. 점프, 점프. <laughs> 토템이 시대. 토템이도 근데 여러분, 난리법석 울린 사람입니다. <laughs> 토템이도 요새 좀 조용해졌지. 오, 토템이 다트 좀 쏘는데. 오, 잠깐만. 이 자식이. 아! 잠깐만, 위험하다. 아, 형님, 이거 이 차, 이 차, 이거 찍고 토템이랑 이 차전 간다고? 일단 요거 좀 이길게요. 이거, 이거 좀 이기고. 지금 바늘 하나 남아있거든요. 자폭, 자폭 한번 할 것 같던데. 시폭 한 발. 아, 이걸 죽어, 아! <clears throat> 야, 토템아, 난리법석 임이랑 이 차전 하냐? 아니, 만수르 그 죽었다는 분 그분 아니야. 우리가 아는 만수르 아닐걸요? 일단 샵 좀 껴야겠다, 나도. 그 만수르 아니야. 아유, 우리 밤 연설리 열 개로 통클백클럽까지 감사합니다.
근데 진짜 돈 많은데 죽으면 억울하겠다. 어, 아, 뭐 억울한 것도 없지. 죽은, 죽은데 어떻게 억울하겠어. 근데 돈 많은데 죽으면 어떤 기분일까? 일억 샷다블 스폰한다고? 가자. 키트, 키트전? 아. 스피, 야, 스피 삼 조 빌려줘. 나 근데 바늘이 없냐? 저 왜 바늘, 나 바늘 다 썼다고 떴었나? 아, 나 죽었구나. 맞아. 아, 나 지금 처음 시작하자마자 죽었지. 오, 이걸 안 죽어. 아, 잠깐만. 잠깐만요. 야, 점프 뛰었는데요. 아씨. 아, 그냥, 그냥 걸어갈걸. <laughs> 걸어갔어야 되는데, 점프 뛰려다가 미끌렸다. 핫돌님, 잘생긴 거 유전인가요? 그렇습니다. 마지막 한판하고 여러분 녹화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. 나이스! 자, 여러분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칠십칠 분 계시네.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. 방송만 튕기지 마라.